지난번 공무원과의 이야기에 이어 이번엔 회사에서 차장이 된 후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경리, 현장 아줌마, 팀장, 공무원에 이어 이번 주인공은 감리 전무입니다. 건설 현장은 시공하는 건설사와 감리하는 감리사가 함께 일하는 곳이죠. 감리는 보통 60세 이상 퇴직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월급은 많지 않지만 60대에 4에서 500만 원이면 나쁘지 않죠. 내가 일하던 현장은 남양주 땡땡 신도시였습니다. 최고참이라 현장 업무는 거의 신경 쓰지 않았죠. 나이 많은 감리들은 대접받으려 하고 또라이 같은 감리들도 있었어요. 자기 자랑만 하고 밑에 직원들 힘들게 하는 그런 유형 말이죠. 그런데 40대 여자 감리가 있더라고요. 안전모와 마스크 때문에 얼굴을 몰랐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여자는 시공기술사 자격증을 가진 전무였습니다. 나이 많은 감리들도 어려워하는 인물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공사팀장에게 전화가 왔어요. 사무실로 오라고요. 가보니 건축기사, 감리이사, 그리고 그 여자 전무가 심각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전무가 부실공사라고 판단해 공사 중지를 명령한 거였습니다. 공사 중지로 인해 협력업체는 막대한 손실을 보게 되었고 나이 많은 감리이사는 건축기사에게 책임을 떠넘기려 했습니다. 별 문제 아닌데 전무가 너무 과하게 나선 것 같았어요. 결국 공사팀장에게 긴급조치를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 전무에게 인사를 했죠. 명함을 주고 굽신거렸습니다. 그런데 퇴근길에 현장 출입문에서 덤프트럭과 승용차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 차량이 열려 있었는데 운전자가 그 여자 전무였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어요. 많이 놀란 듯 했습니다. 병원에 가라고 했지만 괜찮다고 택시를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택시가 없어 제 차를 태워 집에 바래다 주었습니다. 다음 날 전무가 사무실에 오라고 카톡을 보냈습니다. 마스크를 벗으니 미인이더군요. 사고에 대한 감사 인사를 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녀는 까칠한 성격 때문에 결혼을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함께하자는 제안에 그녀는 웃으며 수작이냐고 묻더군요. 한우집에서 저녁을 먹고 그녀가 자주 간다는 바에 갔습니다. 마담은 저를 알아보는 눈치였고 조심하세요 라고 조언하더군요. 술에 취한 전무는 거의 반말을 하며 과거 이야기를 늘어놓았습니다. 결국 호텔에 데려다주게 되었고 새벽 2시가 넘어서야 겨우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정신을 차리고 보니 다음 날 그녀는 회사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감리단장과 점심 식사 중 그녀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음주 직원들과의 스캔들, 심지어 어마어마하더군요. 다행히 저는 관련이 없었지만 참 대단한 여자였습니다.